드디어 출시일 확정 짓는군요. 이십육 년 삼월 십구일 붉은 사막 출시한다고 합니다. 기대가 되는데 솔직히 저의 마음을 말해보자면 게임이 재밌을지 아닐지가 기대되는 게 아닙니다. 진짜 이날 출시할 수 있을까? 주주들 진정시키려고 일단 질러놓고 보는 게 아닐까? 사실 이제 더 이상 연기한다는 말은 할 수 없잖아요. 벼랑 끝에 몰렸기 때문에. 그래서 이게 진짜 이날 나올 수 있을지 날짜가 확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설레입니다. 솔직히 저처럼 오로지 게임만 즐기시는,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분들은 걱정 따윈 없습니다. 완성도 높게 재밌게 출시한다면 그냥 돈 주고 사서 재밌게 플레이하면 되는 일이고, 진짜 벼랑 끝에 몰려서 그냥 질러놓은 거라 막상 출시하면 개판이다 라고 한다면 저 같은 유튜버들이 개지랄병 떠는 거 그냥 감상하면서 게임은 구매 안 하시면 되는 거고, 또다시 출시일 연기를 한다면 에이 그럼 그렇지 찌찌찌 거리면 되는 일입니다. 요새 안 그래도 할 게임이 쌓여가지고 게임하는 것만으로도 버거우니까 알아서 잘 출시해주길 바라고 있어야겠어요. 저흰 걱정 따윈 안 하고 있으니까 말이죠. 그럼 붉은 사막 게임은 삼월 십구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